안녕하세요. Badgirl Life Style의 별담이에요. 오늘은 재회의 골든타임을 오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SNS 하시다 보면 한 번 정도는 이런 걸 보셨을 거예요. 남자가 후폭풍이 오는 시간과 여자의 후폭풍이 오는 시간, 이런 기간이 다르다라는 SNS의 글을 보신 적이 분명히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예를 들면 이거죠. 여자는 헤어지고 나서 엄청 힘들어하지만 서서히 남자를 잊고, 남자는 헤어지고 난 뒤 해방감을 느끼지만 서서히 여자친구를 못 잊어서 돌아오게 된다. 그래서 남녀의 후폭풍이 오는 시간이 다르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제가 오늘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후폭풍, 남자의 후폭풍은 언제 올까요? SSNS에 떠도는 글처럼 여자가 남자를 다 잊었을 때쯤에 남자는 후회하고 자책하면서 돌아올까요? 아니에요. 제가 여태 재회 상담을 해보고 제 주변에 이제 남사친을 비롯한 남자 지인들이 여자친구들과 헤어졌을 때 본인이 여자를 찾을 때도 마찬가지로 동일시 되는데 일단 처음에는 조금 해방감을 느껴하긴 해요. 이 여자와의 관계가 끊어진 거에 대해 자체에서 너무 힘들고 지쳤던 것들에 대해서 좀 헤어지고 난 당시에는 잠깐의 해방감을 느껴요. 근데 이게 되게 일시적이에요. 하루 이틀 정도의 해방감을 느껴요. 그리고 룰루랄라 놀러 나가는 남자들도 있고요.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요, 대부분의 남자들 모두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헤어지고 난 후에 남자도 여자와 마찬가지로 힘들어요. 내가 이 여자를 사랑해서 헤어졌든 사랑하지 않아서 헤어졌든 이 여자가 매력적이지 않아서 헤어졌든 옆에 늘 있던 여자가 없어지고 나면 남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이 너무 아프고 너무 지치고 힘들어요. 다만 이때 남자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 여자한테 내가 지금 이 감정에, 이 순간의 감정에 흔들려서 이 여자한테 연락을 해서 만약에 내가 이 여자를 다시 만난다면 우리가 잘 만날 수 있을까? 아니야. 이 여자는 변하지 않았고 나는 이 여자와 만나면서 늘 힘들 거야. 얘는 다시 만나도 나에게 전과 같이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를 구속하려 들려고 하거나 나에게 집착을 할 거야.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남자는 재회를 버텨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다시 만나고 싶어도 이 여자와의 재회를 굉장히 많이 버티고 또 버텨요. 근데 여자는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애를 써요. 어떻게든 이 당시에 내가 모든 걸 다 고칠 수 있어. 다 노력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남자를 잡으려고 고치고, 반대로 이때 남자는 조금 더 이성적으로 자꾸 생각하려고 들고 나가서 친구들하고 술도 마시고 헌팅포차도 가고 놀러도 가고, 그리고 마치 아무렇지 않게 나는 정말 너와 헤어지고 난 뒤 아무렇지도 않아, 잘 살고 있어 라는 뉘앙스들을 더욱더 일부러 더 많이 보여줘요. 이때 여자들이 미치기 시작하죠. 내가 없는데 잘 살아? 이런 생각을 하면서 더욱더 매달리고 싶어 하게 되는데요. 자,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한 이유는요, 남자도 헤어지고 나면 똑같이 여자처럼 힘들다는 거예요. 힘들지만 남자는 조금 더 이성적으로 우리의 관계를 생각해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판단을 해보고 조금 더 매몰차게 여자를 잊은 것처럼 아무렇지 않게 행동을 하지만 남자도 똑같이 힘들다는 걸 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남자와 재회를 할 수 있는 후폭풍이 오는 골든타임이 언제냐? 자, 이 후폭풍이 오는 골든타임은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여러분이 잘 사는 그때가 바로 골든타임이에요. 흔히 SNS에서 말하는 여자가 후폭풍이 다 지나가고 여자가 스스로의 삶을 되찾고 여자가 남자를 잊어가면 남자는 돌아온다. 그래서 여자와 남자의 타이밍이 어긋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타이밍이 어긋나는 이유는 여자가 내 삶을 잘 살고 여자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열심히 하고 여자가 과거와 다르게 조금 더 변화가 있는 모습을 남자가 보게 되면 남자는 이성의 끈이 놔져요. 아, 얘는 전이랑 달라졌어. 전이랑 변했기 때문에 다시 만나도 우리는 굉장히 잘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 여자를 만나야 되겠어. 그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때 남자의 후폭풍이 더욱더 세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SNS에서 말하는 남자와 여자의 후폭풍이 다르다는 이유는요, 남자와 여자의 특성이 달라서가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요, 여자가 정말 자신의 삶을 잘 살고 있을 때 남자를 잊고 자신의 삶을 잘 살려고 노력하고 자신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 하루하루 행복하고 정말 진짜로 행복한 모습, 정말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때 그때 남자는 아, 이 여자는 변했어. 그래서 우린 다시 만나면 더 좋은 재회를 할 수 있을 거야. 다른 남자가 이 여자를 채가기 전에 얼른 내가 이 여자를 채가야겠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후폭풍이 크게 오고 이성의 끈이 끊어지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의 재회 후폭풍의 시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이 남자친구, 헤어진 연인에게 빠른 후폭풍이 오게 만들고 싶으시다면요, 시간이 가는 것만 기다리지 마세요. 조금 더 빠르게 이 남자가 나와의 재회를 원하게 만들고 싶고 이 남자가 나한테 빨리 연락이 오게 만들고 싶다면 여러분 열심히 사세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사세요. 그 남자가 생각이 나더라도 나는 내 삶에 조금 더 집중해서 최대한 행복하게 사셔야 돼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내 스스로를 컨트롤하지 못하면 아무도 컨트롤할 수 없다라는 말을 인강쌤 한 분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맞아요. 여러분이 여러분조차, 여러분의 감정조차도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하고 그 남자만 생각하고 남자에게 매달려서 남자한테 시간을 보내고 감정을 쏟고 하루하루 헤어진 남자친구만 그리워하면서 울고불고 기다리고만 있으면 여러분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왜? 여러분의 감정 하나도 컨트롤을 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헤어진 남자를 컨트롤하려고 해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가 컨트롤이 되고 여러분 스스로의 감정을 다스릴 수 있을 때 상대방은 돌아오게 되어 있고, 그렇게 상대방이 돌아오게 되면 또한 상대방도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자, 상대방도 컨트롤할 수 있게 되면 결국 여러분이 원하는 재회를 성공시킬 수 있다는 의미가 되기도 해요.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남자가 빨리 후폭풍을 올 수 있는 후폭풍의 골든타임을 알려드렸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여러분이 쉽게 알 수 있는 재미있는 영상들을 가지고 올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